자, 위에도 끝에 여기서 어촌계 히터를 한번 잤습니다. 뭐가 잡히나? 산을 끼고 막 돌아와야 되는데 여기 와서 들어와서 보니까 좀 크네요. 그래도 막 산 꼭 그 꼬불꼬불한 길을 따라서 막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와서 보니까 어 막상 들어와서 보니까 크네요. 커. 자, 이게 어촌계 어, 안쪽으로 들어오면 화장실이 바로 옆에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어촌계 건물 앞으로 이렇게 쭉 오면 어, 주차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주차장 이렇게 옆으로 오시면 어, 나무도 엄청나게 큰 나무가 저렇게 있고 이 그늘이 있어서 어, 되게 시원할 것 같네요. 어, 저도 여기다가 차를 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크다. 음. 와, 엄청나네. 우와, 어마어마하게 커요. 아, 시원하게 좋네, 여기는. 오, 여기도 청각이 엄청 많네. 문어 없나? 낚시나? 청각 새끼들 봐요. 저 앞으로는 방파제 쪽에서는 낚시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네요. 근데 지금은 시간이 뭐 이, 전부 물이 빠져가지고 고기가 하나도 안 잡혀요. 여기 있잖아요, 청각. 와.
엄청 많네, 청각이. 와, 여기는 고성치고는, 고성에서는 사람이 별로 없던데 여기는 되게 많네. 뭐가 나올까요? 조개 나올까요? 아, 청각 있었는데 큰 거? 어디 있었지? 나중에 김치에다 넣어서 먹어야 되겠다. 아, 저기 있네. 이 녀석이다. 이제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네요. 아이고, 참, 저 차 고장 나가지고 난감했습니다. 이제 바닷물도 어, 지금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자, 주차장에서 이쪽으로 오면, 어, 뒤쪽으로 오죠? 뒤쪽으로 오면 이렇게 이런 갯바위가 나타나네요. 어, 근데 갯바위 있는데 왔는데, 어, 물도 굉장히 깨끗하고, 어, 좋습니다. 와, 정말 깨끗하네요. 고동 좀 주워서, 어, 저거 좀 삶아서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고동이 되게 많아요. 아이고, 흘렀다. 고동. <laughs> 짤짤한 건 안 줍고 제일 큰 것만 줍고 있습니다. 조금 큰 거, 요런 것들요. 여기 이제 다 큰 것 같아요. 이 종은 자체가 이렇게 이 정도가 다 큰 것 같습니다. 아이고, 봉다리를 안 가져와갖고 이걸 딸 생각은 없었는데 오다 보니까 있어서 그렇게 크지는 않고 그냥 좀 작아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딱 사람이 가니까 딱 움직이네. 이야, 신기하네. 그 감각을 느끼나 봐요. 와, 요 정도만. 자, 제가 지금 차량을 주차해 놓고 어, 낚시도 하고 캠핑도 하고 또 기사도 작성하고 어, 그런 공간인데요. 여기가 나무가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자, 이쪽으로는 이렇게 음, 되고 있습니다. 앞전에 몇 분이 캠핑카를 대고 있었는데 이제 그분들은 오늘 그 가셨고요. 어, 또 저쪽에서 저렇게 낚시를 하고 있네요. 저는 이제 저녁에 일 마치고 시간이 되면 어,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네요. 뭐가 잘 잡히나 봐요. 이렇게 보면 어우, 많이 오세요.
어저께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 오늘 아침까지도 비가 많이 왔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좀 그쳐가지고 어, 운무가, 아, 해무가 꼈네요. 해무가.